수제 퍼터 제작기 톱날형 그루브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퍼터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기본 설계가 필요하고요. 그 설계한 다음에 가공이 이루어지는데 설계 작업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지금 글리프스 퍼터의 페이스 설계된 부분을 가공 전에 최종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Sand and stone, could you make it on your own? If I could
로프트 각도가 지금 3도가 나오죠. 네. 이런 수치들이 정확치 않으면 퍼터가 품질이 많이 떨어지게 돼 있죠. 자, 1000분의 1의 오차도 없는 설계가 필요합니다.
make it back someday towards you, to guide you.
자, 다음에 지금 sole plate 부분들을 지금 보고 계신데요. Sole plate의 소재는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sole plate가 헤드 중앙에 들어가잖아요. 헤드 중앙에 들어가기 때문에 가벼운 소재로 해서 양쪽에 힐과 toe의 무게를 최대로 비중을 높여준 겁니다. 이런 설계는 글리프스만 갖고 있는 설계입니다. 완전히 sole plate를 한 조각으로 만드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 양쪽에 거의 mallet형의 퍼터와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sole plate가 그냥 그 장식용으로 얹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위쪽에 바라보는 쪽에는 크리스탈 세팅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퍼팅 라인이 크리스탈로 반듯하게 그 선으로 보이게 됩니다.
In your heart, in your mind, I'll stay with you.
자, 이제는 5축 가공기로 정밀 가공하는 모습입니다. 설계한 도면대로 그 가공기로 가공하는 모습입니다. 이 가공하는 거는 3축이 있고 2축이 있고 그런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장비가 한 대당 5억 원이 넘는 장비로 한 번에 몰려서 한 번에 가공하기 때문에 3축이나 2축보다 훨씬 더 가공의 정밀도가 높습니다. 5축 가공기는 그만큼 가공비도 상당히 고가죠.
이렇게 퍼터 하나 가공하는데 몇십만 원씩 주고 가공을 하게 되거든요. 자, 이 가공한 것을 기초로 해서 이제 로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글리프스 로고를 레이저로 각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Had nothing but a bag of dreams and this old guitar. A couple of songs to play for you and me. And so much love.
참 신기하죠? 빛으로 금속을 파냅니다. 그것도 내가 설계한 대로 그 모양이 그대로 나오는 모습. 참 제가 만들고 있지만 참 신기해요. 네, 기술이란 이렇게 계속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To take my love, just because it's all I had. Take my heart, take my soul, I just never want it back.
자, 이제는 가공한 퍼터 헤드 본체를 hairline 작업하면서 가공한 자국들을 일부를 지워주면서 겉면을 도금했을 때 아주 예쁘게 나올 수 있도록 표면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페이스면이 참 예쁘죠. 이 페이스로 인해서 볼의 직진성이 참 좋습니다. 톱날형 그루브가 설계되어 있으니까요.
Lives in the ocean.
자, 샌딩 작업을 하는 모습입니다. 샌딩 작업은 아주 가는 모래 같은 저거예요. 그 가루로 표면을 말끔하게 사실 청소해 준다고 할까요? 네. 그래서 표면의 광을 유광과 무광 정도를 조절해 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마지막 작업이기 때문에 도금 전 마지막 작업입니다. 네, 아주 중요하죠. 자, 다음은 솔플레이트의 독수리 그림 조각 중이고요. 현재 부분은 이 골프장 그림이네요. 네. 그리고 법인 선물용으로 나간다든가 개인 선물로 나갈 때 이니셜이나 로고, 기타 다른 원하시는 그림을 이 부분에다가 직접 넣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밀하게 아주 조각이 되죠. 저희가 설계한 대로 그대로 나옵니다.
자, 샤프트 절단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조립 영상은 샤프트 절단 부분만 간단하게 보여드립니다. 다음에 다시 더 자세한 내용은 제작 계획 중에 있습니다. 자, 드디어 완성! 어떤가요? 헤드 컬러는 골드와 블랙 컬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샤프트는 실버, 골드, 블랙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그대로 제작해 드립니다. 그립은 소가죽과 실리콘 그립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그립도 마음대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헤드가 예쁘죠? 딱 보면 아, 이거 정말 잘 만들었다, 그런 생각이 바로 들도록 만들었습니다. 2년 6개월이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지금 제작을 저는 사실 2년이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것보다 더 걸렸어요. 프리미엄 수제 퍼터로 만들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제 지인분들에게 많이 보여줬는데요. 정말 잘 만들었다라고 하시네요. 다들 그러세요. 그리고 실제 지금 치고 계신 분들도 저희가 예약 판매를 했거든요. 네, 현대백화점에서 예약 판매를 했는데 받으신 분들이 한결같이 말씀하시는 게, 와, 정말 고급스럽다. 그리고 어드레스 너무 편하고 터치감이 일품이라고 정말 엄지를 완전히 최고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너무 기쁘죠. 그만큼 오래 걸린 퍼터이기 때문에 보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제 퍼터 제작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